소리로 보는 서대문 마당은 시각장애인과 저시력 어르신들을 위해 매월 제작됩니다. 소리로 보는 서대문마당 영상 해설은 1. 9월호 앞표지, 2. 추석 인사, 3. 요즘 트렌드, 4. 서대문 클래스, 5. 색다른 서대문, 6. 서대문 알림이 순서로 진행됩니다. 1. 9월호 앞표지. 9월호 표지는 대학도시 서대문의 주요 대학과 교육 인프라를 누리는 평생학습자들의 모습을 담았습니다. 베이지 바탕색 표지에 서대문구 지도 그림이 크게 들어갔고 그 안에 평생학습자들의 다양한 모습이 담긴 사진들이 직사각형 모양 모자이크로 채워져 있습니다. 이 지도 그림 왼쪽 상단에는 9개 대학과 연계한 전생애 평생교육, 나는 서대문 행복캠퍼스에 다닙니다 라는 문구가 적혀 있고 왼쪽 하단에는 오른쪽을 향해 걸어가고 있는 남녀노소 5명과 강아지 한 마리 그림이, 오른쪽 중앙에는 푸른색, 흰색으로 배색된 학교 그림과 초록색, 연두색 나무 두 그루 그림이 있습니다. 2. 추석 인사. 민족 대명절 추석을 맞아 서대문 마당은 따뜻한 이야기와 풍성한 소식을 한가득 담았습니다. 즐거운 추석 연휴 보내시기 바라며 가정의 평화와 행복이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인사말 아래 서대문구 캐릭터 서치를 중심으로 왼쪽에 여자아이 2명과 오른쪽에 남자아이 1명이 함께 서서 밝게 웃으며 찍은 사진이 있습니다. 그들 10시 방향 위에는 둥그렇고 노란 보름달 그림이 있고 그 안에 행복 200% 서대문이라는 문구가 적혀 있습니다. 3. 요즘 트렌드. 청년의 도시 신촌에서 세계의 문화를 만나다. 2024 신촌 글로벌 대학문화축제. 신촌 글로벌 대학문화축제가 9월 27일에서 29일까지 3일간 청년 미래도시 신촌에서 진행됩니다. 신촌만의 차별화된 문화를 주도하고자 전 세계 각국 청년들이 서로의 문화를 공유하는 소통의 장으로 기획했습니다. 다양한 문화가 어우러지는 글로벌 대학문화축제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신촌 연세로 일대에서 진행되며 대학생 및 국내 유학생, 관련 동아리와 단체, 다문화 가족, 글로벌 기관 등이 참여합니다. 서대문구와 대학생 중앙기획단에서 주관하며 문의 전화번호는 문화체육과 02-330-1410번입니다.
2023 신촌 글로벌 대학 문화축제 퍼레이드 거리 공연, 축제 메인 무대에서 인사하는 대학생 응원단, 자국 전통춤을 추는 퍼레이드 참가자들 사진이 지면 곳곳에 들어가 있습니다. 축제 행사 일정입니다. 9월 27일 금요일에는 거리 퍼레이드가 오후 5시부터 스타광장 연세로 일대에서 펼쳐집니다. 축하 공연 오후 6시, 개막식이 오후 6시 40분에 스타광장 메인 무대에서 연이어 개최됩니다. 9월 28일 토요일에는 신촌 영상제 11시 30분, 대학생 댄스 배틀 오후 3시, DJ 파티 오후 6시, 거리 응원제가 오후 8시에 스타광장에서 진행되며 K-팝 플레이그라운드는 오후 12시부터 창전교회 앞에서 열립니다. 9월 29일 일요일에는 영셰프 요리 경연대회 오후 12시, 요리 퍼포먼스 오후 2시, e스포츠 대회 오후 3시, 폐막식이 오후 8시에 스타광장 연세로 일대에서 개최됩니다. 세부 일정 및 내용은 변경될 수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서대문구청 홈페이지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청년이 직접 추진해 젊음의 활기를 되살리겠습니다. 연세대학교에 재학 중인 대학생 중앙기획단 이종천 단장을 인터뷰했습니다. 서대문구와 대학생 중앙기획단이 함께 기획하는 이례적인 행사인데 그중 어떤 점이 가장 특별하다고 생각하는지를 묻는 질문에 이 단장은 대학생이 주축이 되어 기획하는 진짜 대학 문화 축제라는 점을 들었습니다. 일반 페스티벌이나 행사는 국내에 많지만 대학생이 청년문화 활성화 행사를 직접 기획한 사례는 적다며 코로나19 팬데믹 이후 대학 문화가 많이 축소되었는데 젊음의 활기를 다시금 만끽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으로 생각한다고 했습니다. 2024 신촌 글로벌 대학문화축제에서 놓치지 말아야 할 하이라이트로는 퍼레이드와 영상제를 꼽았습니다. 역대급 규모의 개막 퍼레이드를 준비하고 있다며 다양한 주체들이 어우러져 행사의 포문을 성대하게 열 것이라고 했습니다. 또한 국내에서 진행된 적 없는 큰 규모로 숏폼 영상제를 개최해 신촌의 매력을 알리는 콘텐츠를 상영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4. 서대문 클래스. 9개 대학과 연계한 무제한 평생학습, 담장 없는 대학 서대문 행복캠퍼스.
서대문구는 총 9개의 대학이 소재하여 전국에서 가장 대학이 많은 도시입니다. 3,322명의 전임 교원과 368개 학과, 346개의 연구소가 있는 관내 대학의 풍부한 교육 자원을 활용해 실시하고 있는 다양한 평생교육 과정을 만나보세요. 개설 강좌 및 자세한 내용은 서대문구 평생학습 포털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문의 전화번호는 교육지원과 평생교육팀 02-330-1043번입니다. 좌측 중앙에 서대문구 평생학습 포털 바로가기 QR코드가 있고 지면 2분의 1 아래쪽에는 서대문구 지도 위에 9개 대학교의 위치가 학사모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주민이 만족하는 대학별 특화 교육 프로그램. 대학 연계 평생교육 사업을 통해 주민들은 대학 캠퍼스에서 교수들이 진행하는 수준 높은 전문 강의를 무료로 들을 수 있습니다. 이번 달에는 연세대학교에서 나와 우리를 살리는 갈등 전환 리더십, 명지대학교에서 독서토론 프로그램 상점 투어, 서울여자대학교에서 구민생활건강대학 등 프로그램을 운영하며 30여 개 프로그램을 추가 공지할 예정입니다. 서대문구 평생학습 포털을 통해 자세한 강좌 정보를 확인하고 수강 신청하세요. 교육기간은 9월부터 12월까지이며 과정별 4회에서 12회를 운영합니다. 교육 장소는 9개 대학 내 강의실이며 교육 대상은 서대문 구민 약 2,000명입니다. 접수는 9월부터 서대문구 평생학습 포털 공지사항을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지역주민 대상 대학별 특화 평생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하며 문화, 건강, 학문, 정보 등 4개 분야로 진행됩니다. 지역과 대학의 협력으로 평생학습 성장 동력 확보, 연세대학교 평생교육 과정 안내. 나와 우리를 살리는 갈등 전환 리더십 과정을 9월부터 11월까지 3개월간 15회 운영합니다. 장소는 연세대학교 백양관 등이며 문의 전화번호는 연세대학교 교양교육연구소 032-749-3199번입니다. 기사 우측 하단에 온라인 신청 바로가기 QR코드가 있습니다. 담장 없는 대학, 서대문 밖으로 나온 대학 프로젝트. 지난해 3월 남가좌 일동에 개관한 인생케어 평생학습관은 1초 만에 프로그램 신청 접수가 마감될 정도로 인기가 많은 교육기관입니다. 무제한 학습 경험을 비전으로 50여 개 과정을 운영하며 그중 관내 9개 대학과 연계한 밖으로 나온 대학은 담장 없는 대학을 실현한 프로그램입니다.
연세대학교, 이화여자대학교, 명지대학교 등 주요 대학 교수진이 인문학, 심리학, 역사와 문화 등 다양한 내용을 강의합니다. 인생케어 평생학습관은 서대문구 수색로 2길 39, DMC 금호 리첸시아 102동 1층과 2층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서대문구 평생학습관 2024년 4분기 프로그램 학습자 모집. 서대문구 평생학습관 융복합인재교육센터는 9시부터, 인생케어 평생학습관은 10시부터 모집을 시작합니다. 교육기간은 10월부터 12월까지이며 서대문 구민 및 관내 재직자가 교육 대상입니다. 자기개발, 디지털 분야 외 70개 과정을 운영하며 신청은 서대문구 평생학습 포털에서 온라인 신청하시면 됩니다. 문의 전화번호는 서대문구 평생학습관 융복합인재교육센터 02-330-8849번, 인생케어 평생학습관 02-330-1578번입니다. 5. 색다른 서대문. 더 넓고 쾌적해진 카페 폭포로 놀러오세요. 지난달 서대문구는 더 많은 주민들이 편리하게 카페 폭포를 이용할 수 있도록 증축 공사를 실시해 쾌적한 2층 실내 공간이 조성되어 다양한 시점에서 폭포 전망을 감상할 수 있게 됐습니다. 카페 폭포는 연희로 262에 24에서 10시부터 오후 9시까지 연중 무휴로 운영됩니다. 9월의 카페 폭포, 카페 폭포 콘서트 안내. 9월 26일 목요일 오후 4시부터 6시까지 최고은, 추계예술대학교 국악팀, 호화호 등 3개 팀이 전통 국악과 포크를 주제로 공연합니다. 문의 전화번호는 청년정책과 02-330-1478번입니다. 청년 강연 안내. 9월 25일 수요일 오후 4시 30분부터 오후 6시 30분까지 야구 직업 설명서의 저자인 중앙일보 김효경 기자가 스포츠 기자의 현장을 주제로 강연합니다. 문의는 청년정책과 02-330-1912번입니다. 9월의 카페폭포 기사 바로 오른쪽에 신청 바로가기 QR코드가 있습니다. 6. 서대문 알림이. 서대문에서 더 풍성하고 행복한 한가위를 보내는 방법. 추석 연휴 체크리스트. 체크포인트 1. 풍성한 명절 더 푸짐하게 보내기. 홍제천 2024년 추석맞이 직거래 장터 방문하기.
9월 8일 일요일 10시부터 오후 5시까지 홍제폭포 광장과 카페폭포 야외 테라스에서 직거래 장터가 열립니다. 홍제폭포 광장에서는 36개 시군, 49개 업체가 참여해 지역 특산물, 명절 선물용품을 판매하고 먹거리 부스도 운영합니다. 카페폭포 야외 테라스에서는 마술 공연, 태권도 시범, 피에로 풍선 퍼포먼스 등 공연을 개최하고 전래놀이, 삼색 송편 만들기 등 무료 체험을 운영합니다. 공연과 체험 내용은 변동될 수 있습니다. 문의 전화번호는 지역경제과 02-330-4327번입니다. 기사 바로 왼쪽에 서대문구청 홈페이지 바로가기 QR코드가 있습니다. 체크포인트 2. 나도, 댕댕이도, 붕붕이도 안전한 연휴 보내기. 보건소 홈페이지에서 연휴기간 문 여는 의료기관과 약국 확인하기. 서대문구 보건소 홈페이지, 응급의료 포털 홈페이지, 휴일 지킴이 약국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문의 전화번호는 다산콜센터 120번, 보건복지부 콜센터 129번입니다. 기사 바로 아래 왼쪽부터 서대문구 보건소 홈페이지 바로가기, 응급의료 포털 홈페이지 바로가기, 휴일 지킴이 약국 홈페이지 바로가기 QR코드가 차례로 있습니다. 한가위 귀성 차량 무상 점검받기. 9월 8일 일요일 10시부터 오후 4시까지 서대문구 모래내로 309에 있는 홍은이동 두산아파트 건너편 도로에서 운영합니다. 엔진 상태 점검 및 벨트류 조정, 오일류 상태 확인 및 보충, 타이어 마모 및 공기압 상태 점검, 소모품류 점검 및 교환 등 서비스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점검은 드라이브스루 방식으로 진행되며 문의 전화번호는 교통행정과 02-330-1627, 1628번입니다. 무료 개방 공영주차장 이용하기. 9월 14일 토요일부터 18일 수요일까지 5일간 공영주차장을 무료 개방합니다. 남가좌 2동 제2공영주차장 1층, 북성초교 공영주차장, 북아현동 제2공영주차장, 홍은이동 제3공영주차장 2층, 연희동 제6공영주차장, 홍현초교 공영주차장 등 거주자 우선주차 공영주차장은 14일 9시부터 18일 오후 6시까지 개방하며 민간위탁 운영 공영주차장인 유진상가 인왕시장 앞 공영주차장은 14일 오후 3시부터 18일 24시까지 개방합니다. 풍성하고 행복한 추석 연휴 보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소리로 보는 서대문마당 현장 영상 해설 낭독 조경아였습니다.